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디에젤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S, A급인가? A급? 주, 주무기 보급합을 까보겠습니다. 괜찮어요? 자, 보세요. 대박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나오니까, 자, 이게 나왔어요.
어디요?
이게 나왔으니까 오늘 또 협동전을 해봐야죠.
그러면 은유리가 나와요.
자, 협동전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띠.
디엔젤님,
네, 이거 스킨 어떻게 사냐고요? 상점에서
이거 모르면, 이거, 뭐, 이거, 그거 모르면 바보인데?
캐릭터 스킨이 있습니다. 야, 봐봐. 캐릭터 스킨.
그렇네. 근데,
내가 이 캐릭터 스킨은 외부인데 캐릭터, 어, 외부인인데, 어, 스킨이 별로, 음,
근데, 이거 모르면 바본데?
스킨이 별로입니다. 스킨이 별로 안 좋고요.
못생겨가지고.
자, 그러면 게임 플레이를 해봐야죠. 자, 그러면 협동전을 할게요. 협동전, 협동전, 협동전.
아, 잠깐만, 난 들어갈게.
들어와, 들어와. 친구, 친구, 친구. 예.
잠깐만. 왜 있어?
욕하지 마. 너 나 없구나.
나 피난다.
기다려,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네, 예우리가, 예우리, 아니, 디엔젤님 손코가 못생겨가지고. 어, 자보자.
빈공개.
잠깐.
에, 빈공개도 안 되냐? 아, 빈공개도 안 돼. 아, 나 진짜 짜, 짜증나네. 협동전 안 되네요. 아, 이런 개추악한.
음.
아, 보세요. 제가 공룡전 또 안 될 거예요. 백 퍼센트.
되면 신박이죠.
보세요. 기다려주고. 만들었는데 이게 안 돼. 이런 더럽고 추악한. 뭐, 잠깐만요. 이것도 안 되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진짜 더럽고 추악한이네요. 팀을 못하니까 저 혼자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항상 할게.
개꿀팁. 저 혼자 할게요. 협동전 누구랑 하게 될까 볼게요.
좀
어, 만수주님이랑 하네요. 어, 어. 나를 왜 강퇴시켰니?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급 뭐 B, 뭐 C급, C급인 것인데 저도 A급 있기 때문에 간단해요.
블루워터
호이,
써야 됩니다.
호이.
일단 저는 공인전 한번 해볼 건데
어, 어,
블루워터 못하기 때문에 제 혼자 하라고 해요.
어, 어,
뭐니?
어, 어, 어,
야? 야, 이 개새끼야. 왜 저, 아니 내가 죽일라 했는데.
어이, 어,
예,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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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헤드샷. 해가지고 한번 컷.
사람이 왔다, 총살이 왔다. 야! 야리야리야, 러셔. 야리야리야, 러셔. 얼마나 말아 졸리. 왜 매번 던질선. 야리야리야, 러셔. 야리야리야, 러셔. 호호호. 호호.
뭐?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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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뒤. 협동전은 버튼이요. 오케이. 잘하죠, 우리 팀. 우리 팀 잘합니다. 이제 개가 나올 거예요, 개. 음, 더럽고 추악한 개가 나올 거예요. 아, 이제 개가 나옵니다. 저는 여기를 맡을 거니까 별로 상관없어요. 개는 권총으로 죽이는 게 나아요. 얘들아, 권총으로 죽이라니까. 바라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라바 바라바라. 헤드샷. 이때 헤드샷 많이 먹거든요. 동영상에서. 아, 협동전에서도 권총으로 죽이잖아. 대박이네. 야, 머리를 써야겠네. 어, 우리 팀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같이 하자. 자, 자, 다시 갈게요. 게임플레이. 이 정도 충분하거든요. 이쪽은 제가 맡을 테니까 저쪽은 네가 맡아. 어, 똥땡보. 똥땡보는 얼굴을 맞히는 게 좋은데. 아, 스토리 있잖아. 친추 보내는 거 너무 답답해졌어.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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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하겠냐 나파리 주어라. 하겠냐 나파리 주냐. 옷, 옷, 야, 부뱅이야. 아이, 변태. 야, 야, 나파리 주어냐. 야, 부뱅이야. 파리 주어라. 네가 죽으면 내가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야! 야! 와, 너무 많아. 뚱땡이 왜 이렇게 많아? 호따! 어, 뚱땡이. 뚱땡아! 난 이제 간다. 아. 사라리 왔다. 청사리 왔다. 얄리얄리 얄라쇼. 얄리얄리 얄라쇼. 죽었네요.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아하하하. 오, 방생성이 있네요. 음. 이런 미친 놈들아.
대리점에서도 안 되는구만.
샤랄랄랄라. 별빛이 내린다. 샤랄랄랄랄라. 뭐냐? 별빛이 내린다. 샤랄랄랄라. 별빛이 내린다. 샤랄랄랄라. 싫어 이거? 어, 별빛이 내린다. 아, 어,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일찍 끝났네.